앞부분을 보시면요, 사십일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고레스가 등장해요. 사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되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고레스를 가리킵니다. 자, 여기에서 여호와가 쓰는, 하나님이 사용하는 종이 나오는데 그건 바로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입니다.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고레스가 거기 많은 포로로 잡혀있는 민족들을 다 자기네 나라들로 내려, 돌려보내고 너네들 땅에 가서 너네들 신을 짓고 너, 너네들의 성전을 짓고 너네들의 신을 섬겨라라고 다 돌려보내죠. 이 고레스가 하나님의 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십이 장에 내가 붙드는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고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하고 갑자기 내가 붙드는 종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쵸? 누굽니까, 이 종은? 많은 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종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가? 여러분, 이 네 본문 말고도 종이라는 단어는 많이 나와요, 곳곳에서. 근데 거기에 나오는 종들은 다 이스라엘을 가리켜요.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나의 종 이스라엘아. 명확하게 이스라엘을 가리키는데 여기 네 명, 네 본문의 종들은, 종은 누군지 정체가 불명확해요. 그리고 이 종들의 역할이 뭐냐면 이스라엘을 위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본문에 있는 종은 이스라엘은 아닌 거예요. 누구냐 이거죠. 많은 학자들이 생각합니다. 고레스 아니냐? 왜 앞에 고레스가 나왔으니까 고레스 아니냐라고 많은 사람들도 많이 생각했습니다. 근데 고레스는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사십오 장 일 절 오 절 가보시면 여러분, 사십오 장에 가시면 고레스에게 하는 얘기예요. 사십오 장 일 절 가보시면 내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와 같이 말씀, 고레스에게도 기름을 부었대요. 자, 어, 그러니까 기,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뭐라고 가르치는지 아세요? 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뭐라고 가르치는지 아세요? 메시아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히브리어로 메시아예요. 그 다음에 헬라어로 크리스토스예요. 그리스도. 그리고 영어로 anointing. Anointing도 기름 부음 받은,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았다는 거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고레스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았다는 거예요. 그 고레스를 사용했는데 이 고레스가 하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오 장 오 절 보실게요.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너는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너는 나를 알지 못하지만 난 널 사용할 것이다 라고 고레스를 가리킵니다. 고레스는 하나님을 몰라요. 그냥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사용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어, 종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고레스는 정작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시키고 니네 성전을 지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다른 민족들도 다 가서 니네 신 섬기라고 했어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고레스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 왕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리키는 종은 고레스는 아닐 거라는 것이 일 차적인 이야기. 뭐 많이 있습니다. 모세이냐, 수룹, 이 당시 제이의 성전을 지을 스룹바벨이냐, 아니면 에이, 우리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죠. 당연히. 그렇죠? 자, 우리 근데 너무나 빠르게 예수님으로 넘어가지 맙시다. 자, 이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존재를 몰라요. 그리고 너무 빨리 예수님으로 넘어가면 구약 상황을 알 수 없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제가 가르, 제가 배운 구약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빨리 예수님께 안기지 말아라. 천천히 안겨라. 지금은 어, 이 당시에 왜 이런 종이 필요했는지, 이런 종이 왜 나왔는지를 따져보자. 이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선생님 계십니다. 자, 그래서 자, 이사야 이, 이 시대를 보려면 포로기 상황, 그다음에 포로 귀환 상황 속에서 이 종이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에서 굳이 이 정체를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정체를 막 알려고 하지 마시고요. 뭘 초점을 맞추자면 이사, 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종이 어떤 사역을 하는지 내용에 초점을 좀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종의 사역은 내용은 무엇일까요? 영을 부어, 영을, 어, 영을 부으니까 나 영을 그에게 부었는데 그 영을 부음받은 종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첫 번째 사십이 장 일 절 보시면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정의를 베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종인데요. 기름 부음 받은 여호와의 종의 첫 번째 역할은 정의를 베풀 것이다 입니다. 정의, 정의 좋은 말이죠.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이고요. 미슈파트는 재판 용어입니다. 자, 재판을 올바르게 하면 그게 정의가 세워지는 일이에요. 당시도 재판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정의를 세우는 일이었어요. 자, 어떤 게 어떤 일을 한다고요? 어떤 일을 해서 정의를 세운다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포로에서 귀환시키는 일이 정의를 세우는 일인 거예요. 하나님께는. 이 일을 도울 일이, 도울 사람이 여호와의 종인 것입니다. 그냥 자기 백성 귀환, 귀환시키는 게 무슨 정의로운 일이에요? 보시면 사십일 장, 그러니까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혀 이사야 내용에서 관련 없는 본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사야 앞뒤 문을, 문맥을 봐야 되는데 사십일 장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내가 너네들을 회복시킬 것이다. 너네들이 믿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진짜다라는 내용들이 계속 나와요. 내가 이 일을 행할 것이다. 사십일 장에 그러면서 이 일을 행하는 게 뭐예요? 포로로 있던 백성들을 귀환시키는 일을 말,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것을 행할 자, 이것을 도울 자가 나의 여호와의 종이고요. 그 종은 이 일을 하면서 정의를 세운다는 얘기예요. 자, 마, 마, 한마디로 말해서 재판을 올바르게 한다는 거예요. 판결을 올바르게 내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결은 항상 옳았어요. 사십일 장 가보시면, 이 사십일 장 일 절 가보시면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하면서 뭐라고요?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와라 얘기합니다. 하나, 사십일 장 일 절 보시면 하나님은 항상 변론합니다. 자, 나와봐. 내가 맞는지 네가 맞는지 한번 따져보자 라고 항상 얘기해. 나 나와봐. 재판 자리로 나와봐. 나랑 변론하자. 내가 옳으냐 니네가 옳으냐라고 구약 성경 내내 얘기합니다. 이사야 예, 예언자들을 통해서. 그래서 내가 너네들을 벌하는 것이 정당하냐 벌하, 정당하지 않느냐. 내가 너네들을 바벨론으로 보낸 것이 정당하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들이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내가 나와의, 나와의 세운 언약을 어기지 않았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벌을 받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예수, 하나님은 계속 얘기합니다. 이게 정의예요. 미슈파트예요. 올바, 올바른 판결을 내리는 것. 그리고 올바른 그, 어, 그 다음에 심판 기간이 끝나고 다시 회복시키는 것. 이것도 정의라는 거예요. 올바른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내가, 내가 정당한 일을 한다는 거예요. 부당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의 정은요, 종은 외치, 크게 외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종의 역할입니다. 고레스와 굉장히 대비되는 사역을 하고 있죠. 고레스는 어떤, 고레스는 어떤 어, 이미지입니까? 강한 이미지, 힘을 앞세운 이미지, 그죠? 제국의 왕, 황제. 거기에 반, 거기에 대비되는 여호와의 종은 굉장히 시끌벅적하지 않고 조용한 종입니다. 그리고 어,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이것이 정의라는 거예요. 여러분, 꺼져가는 등불을 꺼버리지 않고 다시 불을 피우는 게 정의라는 거예요. 상한 갈대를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이렇게 세워주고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주는 것이 정의라는 거예요. 고레스의 사역에 비해 어떻습니까? 여호와가 붙드는 종의 사역은 굉장히 눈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서 나타나냐, 나타나냐면 강한 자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엄청난 화려한 일을 해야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약한 자들을 돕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이끌어 세워주고 그 다음에 굶어가는 아이 한 명을 먹이는 것, 여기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호와가 여호와의 종의 사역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종입니까? 이 일을 당연히 예수님이 하셨죠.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습니다가 아니고요. 우리는 여호와가 붙드는 여호와가 영을 부음받은 종입니까? 교회는 종입니까? 그러면? 자, 이스라엘도 여호와의 종이라면 교회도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받은, 성령을 부음받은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종이라면, 우리 교, 다, 개인이든 단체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종이라면 우리의 사역의 초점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 일. 드러나지 않지만 뭔가 잘못된 일. 그리고 눈에 드러나진 않지만 지금 바로잡아야 될 일. 얘를 일으켜 세워줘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워주는 일. 큰 건물을 짓고 큰 사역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 작은 일, 약한 자를 돕는 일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올바른 판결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진리나눔교회의 사역을 생각해 봤습니다. 아이 한 명을 먹이기 위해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러브포 오백을 하면서 어, 돈을 보내고 어, 먹이겠다고 열정을 쏟았던 그때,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는 여기 이 자리에 있지만 사람들은 몰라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니네 뭐 하는 거냐 아직도 거기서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여호와의 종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고레스는 누구나 알죠. 전 세계가 알아요. 하지만 고레스가 아니라 꺼져가는 등불에 관심을 갖고 상한 갈대에 관심을 갖는 이 여호와의 종이 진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낙담하지 않는 거예요. 사 절, 그는 낙담하지 않는다. 이 일을 함에 있어서 낙담할 수 있어요. 이 여호와의 종은 낙담하지 않는 것. 우리도 낙담하지 않는 것이 진짜 여호와의 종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당연히 이 여호와의 종은 예수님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태복음 십이 장 가시면요, 마태복음 십이 장을 가시면 어떤 일이 있냐면 여, 안식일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을 잘라 먹습니다. 안식일 날 밀밭 사이에 가실 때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어요. 안식일 날은 먹으면 안 되고 어떤 일도 하지 하면 안 되는데 그걸 바리새인들이 또 보고 지적합니다. 너네들, 네 제자들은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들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쭉 얘기합니다. 다윗의 일, 다윗의 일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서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그 구덩이에 빠진 양을 구하는 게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이런 얘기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이 장 십팔 절 이사야 말씀을 인용합니다. 보라, 내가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에 이를 때까지 하리니. 자, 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 이 부분을 예수님이 인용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을 반박하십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은 이 일에 관심을 가졌고, 그 다음에 죄인들에게 관심을 가졌고, 그 다음에 죽어가는 또 병든 이방, 이방인이지만 병들어 있고 일어나지 못하는 맹인들을 일으켜 세우는 일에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종의 노래 했는데 정의를 세우는 일, 정의는 어떻게 세워집니까? 화려한 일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어, 작은 일에서, 약한 자를 이렇게 세우는 일에서 세워집니다. 저희가 목요 기도회 때 그렇게 기도하는데 기도 내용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 내용에 우리 발바닥에 티눈 빼주세요 이런 내용도 있고요. 여기 물사마귀 났어요, 물사마귀 빼 이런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 그 물사마귀가 없어지면 우리가 높임 받습니까? 우리 교회가? 막 인기가 많아집니까? 아니에요. 그냥 보잘것없는 우리지만, 보잘것없는 기도 제목이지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의 허리가 나아지면 저희가 인기가 높아집니까? 교회 건물이 갑자기 막 성도들이 몰려듭니까? 아니에요. 그냥 제자리로 돌아가야 될, 회복되어야 될 사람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게 그게 정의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울부짖는 것이 정당한 거예요. 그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바로 이런 약한 작은 일에서, 약한 일에서 세워진다는 것. 그리고 이것을 여호와의 종이 하는 사역의 내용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영을 부으셔서 어, 우리가 주님의 기뻐하시는 여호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가 큰 것을 바라보기, 바라기보다는, 화려한 것을 바라기보다는, 또 힘을 또 키우기보다는, 어, 고레스를 갈망하기보다는 이름 없는 어, 주님의 종을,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상한 등, 어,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저희 여, 저희가 되게 하시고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